정둔 개쓰레기인데.
저분이 팀보에 없어요.
아, 그러네.
오, 사, 삼,
예, 정크님 저랑 왼쪽 방 먹어줘요.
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정둔 좀 아닌데.
네, 브리기테 있어가지고 방벽들 조금만 해주면.
한조 완피? 라인 부좋아.
나 제압이다.
오른쪽 이 층 야타. 왼쪽에 한조. 힐 좀, 힐 좀. 아니.
아, 죽었어.
아나님 이거 공 한번 쓰고 메르시 해줄 수 있어요, 그냥?
삼 삼
와, 엄마 깜짝 놀래라, 씨.
상대 라인 망치.
왼쪽 한조, 부좋아 반피.
나 제압.
어디서, 이씨.
거점 먹으면서. 전에 망치만 망치만 망치만.
부활을 하려고, 씨.
버틸 수 있어?
어, 이거. 왼쪽 일 좀, 왼쪽 일 좀.
아 진짜.
아, 근데 이거 차라리 메르시가 나을 것 같은데.
아 짜증나네.
이게 지금 아나가 궁극기 효율도 못 뽑아내고 일단 한조 나오긴 했네.
왼쪽에 한조, 왼쪽에 한조.
이번에 앞으로 한번 땡겨줄래?
한조 완피.
저 근데 부활할 거예요.
메르시 딱필 진짜.
야타필, 야타필, 야타필!
한조 컷.
아, 미안하다. 내가 쟤만큼 라인은 못하겠어.
왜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어우, 떨어졌다.
오른쪽 이 층에 한조 있어요. 방벽을 좀 두들겨줘야 될 것 같아.
쟤네 궁 있는 거 뭐 있어?
저 방벽 계속 치고 있어요.
호빵냥님 추천 감사합니다.
망치, 망치.
저렴, 아, 저거 뭐, 뭐, 뭐냐.
내가 궁 한 번 더 돌리면 이 게임 이긴다.
이번에 자탄 있어가지고.
어디 내려가 이씨. 다시 올라와 이씨.
빠져봐, 빠져, 살짝 빠지면서 해야 돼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좀만 뺄게, 좀만 뺄게.
메르시님 묶이면 안 돼요. 메르시님 묶지 말고, 쟤네 자탄 쓰면 묶여 때려줘요. 쟤 못 살리나?
자리야. 이거 망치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Nice, nice, nice.
메르시 필 나이스.
라인, 라인 어디 있는지 좀 알려줘. 라인 어디 있는지 알려줘.
어, 이거 궁 얘기해주고 쏘지. 나이스.
아니, 아니, 아니.
트리 비빈다.
그래, 보자.
거점 거점 야타.
거점 야타요, 거점 야타.
오이씨, 한 대 때려놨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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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 좀, 나 케어 좀 가능? 나 케어 가능? 아, 씨발, 진짜 존나 어렵다.
아이고, 노잼.
저조, 조잡이면 그냥 윈디 정맥 해도 되지 않나? 윈디 한맥 해도 되지 않나?
어, 차라리 그럼 좀 쉽지.
그거 그냥
그래 태연아, 햇닉 달아줘라. 상의는 근데 왜 했어? 상의는 어차피 너 하는 거 있는데. 아, 구독닉? 어, 그럼 뭐.
팬더니 메르시 돼요 혹시?
저 메르시 안 사서 없어요.
오케이.
오, 사, 삼, 이, 일.
이거 윈디가 나을 것 같은데 파르시 할 거면?
점령하십시오.
그래서 어 약간 딸피 브리핑 나오면은 들어간 식으로.
저희, 어, 일단,
오케이 라자. 오케이 라자 좋지.
파라, 파라 메르시 둘 다 마이크 안 돼서 어차피 쓰나 마나에.
일단,
오케이 오케이.
되기는 돼요.
어, 되시는구나.
주는 배리어랑 다 없긴 해요.
예, 또 한쪽 원딜이에요? 이게 정신 못 차렸네 이 새끼들.
네, 한쪽.
상대 지금 옆으로 살짝 볼 거예요.
한조 필. 한조 필. 한조 원! 한조 원! 파란 개새끼. 한조 원이라고.
라인 피해.
짜려 원, 짜려 원, 짜려 원.
메르시 컷이야.
머리 슈퍼 힐.
아, 어, 나, 나 케, 케어하면서.
우리 파라 어디 갔냐? <laughs>
파라 죽었어, 파라 죽었어. 디바 나왔어, 디바.
태은이 아이디 봐.
자리 아니야.
태은은 공주이지. 아, 돌았네.
이거 방벽 우리 좀 쳐야 되니까 뒤로 조금만 뺄게.
오른쪽에 한조 있다.
타이어 온.
야, 나 빠져야 돼. 거기 힐한데.
아, 쏘리. 나 살릴 수 있대?
발키리 커. 아, 뭐야. 한조 커.
야타 피.
네, 이거 뭐야, 라인도 피해.
야, 나 디바한테 물려. 오른쪽에 디바. 왼쪽에 야타 있고.
세 명.
세 명인데 킬이 안 나온다. 쟤네 초월 빠졌나요, 설마 방금?
네, 초월 빠졌어요. 초월 빠졌어요. 천천히 해봐, 천천히.
야, 유지만 해봐, 이거 본대.
네, 제압이다.
브리 궁 빠졌고. 한 턴 이기면 끝나. 아, 두 턴 이겨야겠구나.
우리 공 빠지고. 아, 해망. 이번에 타이어로 한번, 타이어로 한번 하고,
어, 못 빠져나와.
확인, 확인.
어, 그 다음에 자탄포화 한번 노려봅시다. 포스나? 아, 에반데.
에이, 아, 제발 그냥 한조 해주지 차라리.
그러게요. 타이어 다 나오면 쓸게요.
필요하네.
오른쪽으로 가자, 오른쪽으로. 이거 한조한테 좀 많이 맞거든, 이거.
어, 멜시컷, 멜시컷.
죽지 않아요.
뭐야, 씨.
어?
우리 한조 있어.
어, 쉣. 좀만 일찍 해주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한조 프리 딜 막았나? 어, nice. Nice! Nice!
추가 시간.
Nice! 질질 끌면서 한 턴만 잘 해봐요.
망치 무조건
디펜더, 디펜더님 좀만 들어와줘요.
에? 안 돼요. 늦었어요.
망치 망치.
아, 뭐야.
아씨, 이거 망치 왜 쳐놓은 거야.
야, 주름만 맡겨야 될 듯? 어, 나 오른쪽 누웠어, 나 누웠어. 우리 야타, 우리 야타, 우리 야타.
아, 나
한조가 왜 안 죽었지? 아, 맞다. 브리기테 궁 쓰고 들어왔지.
절 믿으세요.
버틸 수 있어?
다음 턴 갑시다.
나 궁 있는데.
이 라운드
아, 씨발, 그냥 윈스턴 하자. 윈디 하자. 됐다 이거 진짜로.
점수 일 대 일.
수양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방어.
스매니맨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, 사, 삼, 이, 일. 삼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베라. 나, 나 베라 녹차 좋아하는데, 녹차 맛.
거점 거점 거점.
탱커들 피관리 안 된다, 얘네. 한조 컷.
잘 켜요, 잘 켜요.
맞돌 맞돌.
야타 컷.
어, 방패 들어, 방패 들어.
다 컷.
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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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다 컷. 다 컷. 다 컷.
Nice nice nice.
아, 졸려.
타이어 타이어 바로 쳤다. 나이스다. 하나 둘. 좀만 좀만 딜하다가 빼자.
어, 제가 타이어로 쟤네 들어올 때쯤에 또 한번 끊을게요.
왼쪽 한조 돌았어.
나이스. 왼쪽 한조 왼쪽 한조. 원통 원통. 나이스.
아, 정말 지겹다. 버스 태우는 거.
아, 진짜.
써도 상관없겠다. 저 이번 타이어는 아낄게요. 연계형으로.
그래서 앞에, 앞에 압박 조금만 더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살려, 살려볼래요? 살려볼래요? 어딘지 모르겠지만. 방배가 없거든요?
What the fuck. 큰일났다.
자탄 한조 안 되나?
아, 다행이다. 쟤네가 써주면 다행이다. 어, 난 지- 우리, 우리만 어떻게 될 줄 알고. 다행이다.
저 자탄 썼어?
어, 자탄, 자탄 썼어.
쟤네 썼어요. 자탄 한조 썼어, 자탄 한조.
디기디기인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러면 천만다행이네. 야타 위치 좀.
안 보여, 못 봐요.
오른쪽에 한조 계속 있네. 존나 긁힌다.
자리 필!
나 박밀망치.
와, 나 누웠어.
한조가 원콤이 안 났네. 브리기테 쌍놈 때문에. 저 타이어 있어요. 한조를 한 두 번 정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? 근데 안 죽네. 브리기테 때문에. 분명히 정타 두 번이나 들어갔는데. 기다려 기다려. 갑니다. 또 써? 미친.
자리야 컷이다.
메르시컷. 야타피. 한조 이 새끼 피가 얼마야 대체. 와씨.
와봐, 와봐, 와봐. 살릴 수 있어요?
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. 거점 오른쪽 아래. 아니 피가 얼마야, 안 죽어.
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쭉 빠졌어, 한조. 서울은 있거든? 라인 보자. 라인 보자 걸어줄게.
네.
정밀 빠졌어.
브리 브리 반피 개피.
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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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
나이스.
와, 진짜 미안해요. 아, 진짜 라인 차이 너무 많이 난다.
아, 아닙니다. 제가 제가 그 똥 다 치웠으니까 괜찮아요.
아, <laughs> 진짜. 좀 많이 힘드네.
아, 연예님 고생하셨어요.
세 명 동시 처치.